6장 4절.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자, 우리가 지금 주일 오후 예배 때 계속 하고 있는 게 어떤 부분이냐면, 장로교회에서는 이제 유아 세례를 주는데 이 유아 세례 의식을 하면서 이 예식문이 있습니다. 이 예식문을 하나하나씩 이제 해설하면서 그렇게 우리 살펴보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유아 세례를 이렇게 시행할 때 어떤 순서로 되어 있냐면은 세례의 교훈을 설명합니다. 유아 세례가 어떤 건지, 그리고 세례의 근거도 얘기하고 또 세례 전에 기도도 하고 그 부모에게 이제 묻습니다. 이렇게 그대들이 이렇게 교회 회원으로 이 아이가 세례 받는 게 마땅하다고 고백하십니까? 뭐 이렇게 묻고 서약을 이제 확인합니다. 예, 그렇게 그대로 서약합니다 하고 세례를 베풀죠. 세례식이 다 끝난 다음에 마지막 감사 기도를 하는데 그 감사 기도의 내용을 해설하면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감사 기도의 부분에서 제가 기도를 한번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와 우리의 자녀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주님의 독생자의 지체로 삼아 주시고 주님의 자녀로 삼아 주심을 감사하고 찬송하옵나이다. 또한 이 사실을 세례를 통하여 인을 쳐주시고 확정하여 주심을 감사하옵나이다. 이제 주님의 사랑하신 아들을 통해 비옵나니 이 아이를 주님의 성령으로 계속 다스려 주셔서 이 아이가 기독교 신앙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서 양육을 받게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로 하여금 주님께서 이 아이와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신 아버지와 같은 선하심과 자비하심을 깨닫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로 하여금 우리의 유일한 선생이시요 왕이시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아래에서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죄와 마귀와 그의 모든 통치에 대항하여서 용감하게 싸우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아이로 하여금 아버지와 사랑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 곧 유일하고 참되신 하나님만을 영원히 찬양하고 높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렇게 세례 의식이 끝난 다음에 이 기도로 마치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기도를 살펴볼 때 첫째 부분에서 뭘 감사하냐면 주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자가 믿는 부모 밑에서 아이가 태어나면 이제 유아 세례를 받게 되는데, 이 자녀가 세례를 받게 될 때 부모와 여기 있는 교회 온 회중은 이 자녀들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 대하여서 감사를 드리는데, 이 기도에서 삼위 하나님을 부르면서 감사하는 내용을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와 우리 자녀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주님의 독생자의 지체로 삼아 주시고 주님의 자녀로 삼아 주심을 감사하고 찬송하옵나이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래서 성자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았고 그걸 얘기한 다음에 성령으로 그 은혜를 누린 사실을 아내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유아 세례를 <clears throat> 삼위 하나님의 사역으로 고백하면서 감사하는데, 이것은 이제 우리의 장로교에서 또 우리 개혁교회에서 받을 수 있는 신조 중에 하나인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어떻게 얘기하냐면, 아이들도 하나님의 언약과 교회에 속하였고 그리스도의 피에 의한 속죄와 믿음을 일으키는 성령이 약속된 사실을 고백하는 내용과 같은 맥락입니다. 세례 예식을 하면서 먼저 삼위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겠다는 약속을 들었고, 삼위 하나님의 이름 안으로 세례를 베푼 후에 이제 감사 기도를 드리는데, 자, 이 기도에서도 역시 이 삼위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각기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중은 부모뿐만 아니라 이 세례를 받는 회중은 이렇게 유아 세례에서 선언된 이 삼위 하나님의 사역을 생각하면서 기도를 드리는데, 이건 사람의 경험하고 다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세례를 받는 아이의 입장에서 보면 이 아이가 뭘 알겠습니까? 전혀 모르죠. 그냥 태어난 아기가 이렇게 뭐 100일 됐든지 200일 됐든지 이 아이가 교회에 딱 왔습니다. 근데 이 세례를 받는 아이를 놓고 보면 죄가 용서됐다고 우리가 지금 이 아이가 죄 용서받은 그 경험을 했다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또한 이 기도는요, 용서해 주실 것을 바라보면서 하는 기도도 아닙니다.
자, 이 세례 자리에서 우리가 감사하는 것은 뭐냐면 세례를 받는 사람의 경험을 토대로 감사하거나 혹은 무엇을 바라면서 미리 감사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삼위 하나님의 약속이 선언되는 것입니다. 이미 약속이 선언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삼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감사하는 것이고 세례를 통해서 그 약속에 인을 치는 거죠. 머리에 물을 뿌리면서 표시하고 인을 쳐준 것에 대해서 감사로 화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이런 감사를 드리지 못하지만 언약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은 이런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주목해야 될 것은 우리의 죄와 우리의 모든 죄, 우리 자녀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유아 세례라고 하여서 아이의 죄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부모와 회중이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구속의 은혜를 내려주신 것처럼 지금 세례를 받는 이 아이에게도 동일한 약속을 하신 그 내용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약속입니다. 약속. 세례는 이 아이가 지금 갓난 아이가 뭘 알겠습니까? 그렇지만 주님께서 이 아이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겠다. 믿는 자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겠다는 그 약속을 믿고 이 아이에게 세례를 베푸는 거죠. 자, 그러면 주님의 자녀라는 사실이 의미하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자녀들이 주님의 자녀가 된 사실을 세례로 인쳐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며 기도하면 이 자녀에 대한 부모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그거 치워라, 옆으로. 만지지 마. 다른 사람 방해되는 거야. 가만히 앉아 있어. 이 자녀들이 주님의 자녀가 된 사실을 세례로 인쳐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도하면 왜 이 부모가 이 태도가 달라지는가? 그러니까 이 부모는요, 이 자녀를 낳았을 때 자기의 자녀가 아니라 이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사실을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선언하시고 삼위 하나님과 연합시켜 주신 이 자녀는 부모의 자녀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부모의 자녀라고 하면 부모가 모든 책임을 지려고 할 것이고, 그런 경우에는 대체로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식을 키웁니다. 우리 자식은 이런데 저 옆집에는 이렇고 니는 이렇고, 그럼 부모가 조급해지기 쉽죠. 자꾸 비교를 하게 되니까 옆집에는 이만큼 하는데 너는 왜 이만큼 못하느냐. 근데 명심할 것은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아이는 하나님 자녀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다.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 부모는 아이를 하나님께 맡기고 그 터 위에서, 하나님의 터 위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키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 속에 있지만 세례를 통해서 새로운 세상으로 들어온 자녀답게 키워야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이제 유교적 배경이 강했기 때문에 자녀가 좋은 대학에 가고 또 좋은 직장 잡아서 가문을 이어가고 하는 것이 자녀를 잘 기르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신자들도 비슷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고3 때 예배를 다 빠지죠. 고3 때 예배를 빠지고 바쁜 일이 있으면 빠지고 시험 기간에 빠지고. 근데 이건 절대로 옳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좀 하나님을 향한 신앙으로 우리가 살고 우리 자녀를 그렇게 길렀다기보다 이 세상 풍조에 맞춰서 너무 키웠다는 점들이 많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언약의 말씀 기억하고 이 아이 누구의 자녀냐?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유아 세례를 받은 자녀는 어리지만 이 아이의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모르고 아직 뭐 복음도 모르고 뭐 예수님도 잘 모르지만 이 어린아이가 뭘 알겠습니까? 근데 세례를 받으면 그 아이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부모의 생각 때문에 자녀를 죽이고 희생시키는 일들이 있습니다. 자녀를 통해서 자아를 실현하려고 하는 거죠. 네가 잘 돼야지 내가 높아진다. 네가 나가지고 제대로 공부도 안 하고 농땡이 치고 제대로 안 하면 엄마 이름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에게 인생을 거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부모가 자기 행복을 위해서 자녀를 이용하는 것, 그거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우리의 자녀는 우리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언약의 자녀를 자아실현의 연장으로 생각한다면 하나님께로부터 큰 징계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 부모에게 주는 이 경고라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또 하나 이 기도문에서 기도하는 것이 뭐냐면 공적인 신앙 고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공적인 신앙 고백. 이 아이를 주님의 성령으로 다스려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면서 죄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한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려고 하는 게 그게 죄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이 계신데 물고기가 있지 않습니까? 물고기가 물 안에 딱 들어와 있어야지 편합니다. 그게 큰 수족관이든 작은 수족관이든 물고기가 물 안에 딱 있을 때 물은 행복하죠. 근데 작은 어항이 답답하다고 물고기가 밖으로 팍 튀어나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말라 죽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사람의 죄의 핵심은 자기가 인생의 주인. 하나님이 어디 있어? 내 마음대로 사는 거야. 내가 옳고 그름을 정하고 내가 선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하고, 그게 바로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구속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성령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의 법에 따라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복된 것입니다. 부모는 성령의 다스림 가운데 이 아이가 기독교 신앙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서 양육을 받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부모가 잘 가르치고 노력하겠지만 부모가 그렇게 한다고 저절로 다 되지 않습니다. 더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로 이끄는 것은 이 부모의 한계가 있습니다. 부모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요, 이거는 부모의 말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그 자녀를 그 마음을 이끌어 주셔야만 깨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힘이 필요합니다. 자녀를 양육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세례를 받는 그 자리에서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양육하는 그 모든 과정을 성령이 다스려 주십시오. 이 아이가 이제 어렸을 때는 부모의 품에 있다가 커 나가면 독립하고 학교 다니고 학원 다니고 뭐 자기가 알아서 이 삶을 살면서 세상으로부터 여러 가지 영향을 받지 않습니까? 거기서부터 우리가 어떻게 지킵니까? 밖에 나가면 TV, 드라마, 뭐 밖에서 나오는 뭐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악한 것들 보고 듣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악한 것들이. 그런데 부모가 그걸 다 컨트롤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목표 지점이 무엇인가? 자녀가 <clears throat> 공적으로 신앙을 고백하는 것, 그게 우리의 양육의 목표 지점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 그게 우리 자녀를 키우는 목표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깨달음이 있을 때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 죽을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의 은혜로 내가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고 성령의 은혜 아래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어떤 그런 고백들, 이 깨달음이 있는 가운데 그런 공적인 고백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기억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하고 자녀의 입으로 고백하기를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중요한 것은 이 현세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결국에는 자기 입으로 하나님을 스스로 고백하고 우리 엄마의 하나님, 우리 아빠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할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으로 내가 고백할 수 있게끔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결국에는 이 아이가 장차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준비하면서 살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제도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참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했지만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현재 먹고 사는 일에 바쁘고 또 직장 다니고 학교 다니고 공부하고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새로운 세상을 열 것이다, 이 얘기를 하면 잘 듣지를 않아요. 그런데 우리의 자녀의 교육의 목표가 스스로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하실 것인가, 앞으로 이 다가오는 세상을 여신다는 거죠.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도록 그렇게 키워야 됩니다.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끔. 지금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90년, 100년 인생 동안 돈 많이 벌고 직장에서 성공하고 커리어 쌓고 적당하게 결혼해가지고 아들, 딸, 자식 낳고 사는 것, 그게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되고, 이 아이가 그런 삶을 사는 가운데 영원한 나라가 이제 도래한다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면서 그렇게 자기도 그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아이가 선지자와 왕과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께 순종하며 살기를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를 믿고 나면 그냥 내용이 참 우리가 빈약할 때가 많았는데, 예수 믿었으면 어떻게 됩니까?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근데 이것 말고 이 내용 외에 이렇게 좀 풍성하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좀 알아야 될 것이 이제 삼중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중직의 회복. 예수님은 삼중직의 회복을 위해 오셨습니다. 선지자로 오셨고 왕으로 오셨고 대제사장으로 그렇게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가졌던 이 삼중직이 회복이 됩니다. 선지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말씀 전하는 사람이죠. 우리가 예수 믿으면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 될 뿐만 아니라 선지자적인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말씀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고 비추면서 그리스도께 순종하면서 사는 선지자적인 삶을 살게 되고요. 또 왕적인 삶은 무엇입니까? 죄와 마귀의 통치에 대항해서 이기는 거죠. 신령한 싸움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영적인 싸움이 분명히 있습니다. 늘 있어요. 여러분, 교회에 올 때 교회에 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세력들 많이 느끼지 않았습니까? 꼭 예배 전에, 토요일 밤에, 꼭 수요 예배 전에 항상 이 예배를 망치려고 합니다. 또 예배 자리에 와서는요, 예배에 집중을 못하게 자꾸 잡생각이 일어난다든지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우리 중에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사는 게 지금 팔레스타인 이스라엘만 전쟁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지금 심각한 영적 전쟁 중에서 그 사탄과 마귀의 통치를 깨부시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왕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제사장적인 삶은 무엇입니까? 제사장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역할이 제사장 아닙니까? 그 제사장적인 삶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이 선지자적인 삶과 왕적인 삶과 제사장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삼중직을 행하는 이러한 신자의 삶은 결국에는 종말의 완성을 대망하는 데 있습니다. 결국 우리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오셨습니다. 세상 창조하고 구속의 약속 주셨고 또 예수님 보내주신다는 약속이 이미 2000년 전에 이루어졌고 예수님 다 이루셨지 않습니까? 다 이루셨고 지금 죽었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하나님 보좌에 계시고 지금 왕으로 통치하고 계시며 복음 전파를 통해서 사람들을 모으십니다. 창세전부터 택한 주의 백성들을 모으고 계시는데 그 다 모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 모으면 이 세상이 끝이 난다니까요. 이 절대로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우리는요 참 시야가 좁아서 내 앞에 일, 내 장차 5년 일, 10년 일 요거밖에 보지 못하는데 앞으로 이 세상이 끝이 나게 된다는 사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면서 영원히 삼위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 안에서 만족하고 그분과 함께 거하면서 그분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할 것을 소망하는 것이죠. 자녀를 키울 때도 그러한 소망을 가질 수 있게끔 키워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를 하게 되는데 역시 이 기도는 주님만을 찬송하게 될 마지막 날을 소망하는 부모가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코로나가 오면서 다들 어려운 시기라고 했을 때, 아, 요즘에 개척 힘들다. 아, 개척 정말 힘들죠. 뭐 개척 이렇게 2022년 9월 달부터 이제 시작해 쭉 오는데 뭐 전도도 하고 뭐 오셨던 성도님은 천국 가시기도 하고 뭐 왔던 분들 나가기도 하고 뭐 이제 어린이 애들, 어제 같은 경우는 어린이 사이 이렇게 토요일 하면은 애들 같은 경우 이렇게 오고 하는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우리 교회를 설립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바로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재림. 그래서 우리 교회의 사명이 이 시대를 지금 알아야 되고 이 시대를 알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알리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성탄절 행사를 하면서 2000년 전에 오신 주님을 막 기리죠. 뭐 성탄절 기쁘다 굳이 오셨네 하지만은 기쁘다 구주 오셨네라고 하는 이 찬송도 필요하겠지만 앞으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이 경각심을 자꾸 깨우쳐 주어야만 하는 그 시대가 바로 지금 시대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거듭거듭해서 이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설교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말씀해 드리고 있는데, 오늘날에는요 정말로 인간이 죽음을 정복하고 신의 자리에 오르는 그런 생명공학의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그런 시대가 이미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인공지능이 나오고 인공지능이 인간을 뛰어넘는 그 모든 세상 정부 엘리트들을 그렇게 얘기합니다. 인공지능에게 일을 다 시키고 그로 인한 어떤 소득들이 있죠. 그 소득을, 그 이익들을 어떻게 해요? 인간들에게 기본소득으로 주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소득 줘야 된다. 기본소득. 그러니까 인간은 앞으로 일 안 하고 노동 안 하고 땀 안 흘리고 아주 편안하게 생활하면서 기본소득 받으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시대를 지금 글로벌 엘리트 세력들이 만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런 세상 가운데 이 정부의 지침들이 있겠죠. 정부의 여러 가지 지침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정부의 지침을 따라야만 이 땅에서 유토피아 같은 전쟁도 없애고 질병도 없애고 죽음도 다 정복해서 우리 기본소득 받으면서 내가 하고 싶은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요? 가상현실, 증강현실에서 다 할 수 있게끔 하는 세상을 펼친다는 거예요. 메타버스로 들어가서 내가 하고 싶었던 여행도 가보고 내가 하고 싶었던 나쁜 짓도 이런 악한 산업들도 이 메타버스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발전되고 있거든요. 그런 어떤 음란한 산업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사회는 겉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편안하고 살기 좋을 것 같고 사람은 일 하나도 안 하고 편안하게 정부에서 주는 기본소득 받으면서 그렇게 사는 세상 같아 보이지만 결국에는 사치와 탐욕이 가득한 세상이에요. 여러분, 인간 세상에서 사치와 탐욕이 가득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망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옵니다. 그게 로마 제국이죠. 로마 제국 가운데 그들은 황제의 어떤 힘으로, 이름으로 인민을 정복하자. 황제의 힘으로 이 사람들을 다스리고 정복해서 그 피정복민들을 다 노예 삼았습니다. 노예 삼아가지고 그들을 부려먹으면서 어떤 나라를 세웠죠? 거대한 몸집을 키우고 땅덩어리를 엄청 넓혔습니다. 그래서 로마 사람들이 일을 하지 않기 시작했고요. 사치를 부렸고 탐욕을 부렸습니다. 심지어 먹을 것 얼마나 음란했는지 아십니까? 지금 뭐 동성애 가는데 로마 시대 때 동성애 장난이 아니게 동성애 많았습니다. 소아성애 이런 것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성적으로 방탕했고요. 음란했고요. 심지어 사람들이 먹는 것 가지고 어떻게 장난쳤냐?
내가 어떤 음식을 먹고 싶죠. 그러면 한껏 열심히 먹습니다. 그것도 다른 음식이 먹고 싶잖아요. 그거 이렇게 손가락 집어넣어 가지고 토합니다. 토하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음식을 먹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먹었다가 토했다가 먹었다가 토하면서 이런 음식들 저런 음식 맛보고, 이게 얼마나, 얼마나 바보 같은 짓입니까? 로마 시대 때 그러다가 결국에는 그 나라가 망하게 됐죠. 앞으로 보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다시 오심을 우리가 지금부터 경각심을 가지고 깨어 있어야만 시대가 되었고요. 그 주님의 오심을 우리가 지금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코로나 이후로 주님이 세상을 흔들고 계실 때 지금 우리가 준비하지 않으면 그날에 우리가 큰 심판을 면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원한 나라 유아 세례를 아이에게 주면서 이 아이가 스스로 신앙을 고백하고 주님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받으면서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면서 영원한 심판이 있음을 알고 깨어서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을 만들어내는 것이 우리들의 목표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유아 세례를 베풀 때는 이 아이가 뭔가 알아서 베푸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한 약속, 신자의 자녀에게도 복을 주겠다라는 약속을 주셔서 그렇게 세례를 베풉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를 구원하실 때 우리를 통하여 주변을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나를 통해서 태어날 자녀도 구원할 계획을 하나님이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풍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들은 가만히 두고 야, 종교는 선택이니까 네가 알아서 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 아이 교회에 데려가고 수련회 데려가고 말씀을 가르쳐주고 또 은혜 받는 자리에 데리고 가면서 스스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이렇게 힘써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 사회는 지금 아기를 낳지 않습니다. 신앙이 끊겨가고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를 낳지 않아서 지금은 심각하게 교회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자체가 위기에 있는데 교회의 자녀들이 많이 태어나야 됩니다. 많이 태어나고 부모들은 희생하면서 또 헌신하면서 자녀들을 키워내고 자녀들이 속히 거듭나서 이 아이들이 마지막 때 주님 오심을 준비하는 용사들로 그렇게 준비되도록 우리가 키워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아 세례의 의미에 관해서 우리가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쭉 살펴봤는데, 우리가 함께 이 일을 위해서 나뿐만이 아니라요, 우리도 살아야 되지만 나도 살아야 되지만 우리 지금 시대 전반이 지금 엄청나게 무슨 타이타닉 호처럼 침몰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다잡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정신을 차리고 깨어 근신하면서 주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고 또 결혼할 정년기에 있다면 자녀를 낳아서 어떻게 키워야 될 것인가도 배우고 그렇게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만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여러 가지 많은 위기가 있습니다. 참 어려운 시대입니다. 참 교회도 많이 위축돼 가고 있고 예수님을 전하면 참 무시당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다시 오셔서 이 약한 세상 심판하시고 완전한 구원을 이룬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 주님을 끝까지 붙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소망을 갖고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에서 우리 자녀들도 정말 주님의 용사로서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는 용사로 잘 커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